꽃게보다 크기는 작지만 고소한 맛을 품은 참게. 참게장은 정읍의 소문난 음식입니다.
게 중에 제일 맛있다는 게가 참게예요. 감칠맛과 깊은 맛, 고소한 맛.
조 대표의 어머니로부터 시작된 가게의 역사. 많은 것이 변하는 세월 동안 딱 하나 지켜온 마음이 있습니다.
한 가지도 허툴게 하면 안 돼요. 끼래 갖고 식후면 또 때려 부숴 7번, 8번 하는가 봐요. 그 정도 해야 그 게를 맘 놓고 먹어요.
어머니의 손맛에 아들의 연구를 더해 참게장의 맛은 지금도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.
손님들이 맛있게 먹고 갔다 소리가 너무 그때 스트레스도 풀어지고.
미소 지으면서 음식을 드실 수 있는 그런 가게로 남았으면 좋겠어요.
이 캠페인은 전라북도, 전라북도 소상공인 희망센터와 함께합니다.